안녕하세요. 목동에 사는 목동, 꽃 피는 목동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누구나 만들 수 있는 초간단 메추리 물통을 만들 예정입니다. 화면 오른쪽에 커피통이 메추리 물통입니다. 재료는 커피통 하나만 있으면 충분하답니다. 하루 정도는 믹스커피 말고 이런거 먹을 수 있잖아요. 벌써 다 만든 것 같습니다. 개인적으로 커피통은 큰 것이 좋습니다. 커피는 야물딱지게 먹고 통은 씻어서 준비해주세요. 요즘 너무 더워서 이 깜장색 단물 먼저 보충해 주겠습니다. 오전에만 육수 두 바가지를 뽑고 왔네요. 메추리를 키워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메추리 전용 물통을 찾긴 매우 어렵습니다. 저도 인터넷으로 찾다 찾다 못 찾아서 직접 만들게 됐습니다. 페트병부터 접시까지 웬만한 건 전부 사용해봤습니다. 이런저런 문제점 때문에 결국 다 포기하고 마지막으로 찾은 게 이 커피통이었습니다. 메추리 물통의 핵심은 메추리가 빠져 죽으면 안 된다는 겁니다. 메추리 무릎 정도의 접시물에 빠져 죽는 걸 보고는 어이가 없더군요. 만드는 순서는 우선 빨대 구멍 양쪽을 테이프로 붙여주세요. 벌써 밑부분은 다 만들었습니다. 메추리는 물을 많이 먹지 않아 이 정도 공간만 있으면 충분하답니다. 그리고 있으면 너무 좋은 쇠톱. 없으면 커터칼이나 가위, 전동 드릴로도 가능하지만 쇠톱보다 위험하고 불편합니다. 쇠톱으로 손에 힘을 빼고 슥싹슥싹 해주시면 됩니다. 커피통에 따라 깊이는 정하면 되는데 약간 소심하게 해주세요. 폭은 1cm 정도면 충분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앞뒤로 접다 폈다를 반복해 주시면 됩니다. 다 완성했습니다. 저는 한쪽 구멍이 막힐 수 있어 구멍을 2개 정도 만들어 준답니다. 너무 쉬워서 당황하셨죠? 그래서 생길 수 있는 몇 가지 문제점과 해결법을 미리 알려드리겠습니다. 만들고 나서 꼭 물을 넣고 확인해 주셔야 됩니다.
에고, 처음부터 너무 잘 만들어 버렸네요. 가끔 너무 깊이 잘라 물이 넘칠 수 있는데 테이프를 붙여 간단하게 해결할 수 있답니다. 쇠톱이 없는 경우 칼이나 가위보단 나은 방법 하나 더 알려드리겠습니다. 드라이버, 송곳, 심지어 쇠젓가락도 가능합니다. 부모님이나 와이프 없을 때 하세요. 이렇게 드라이버를 살짝 달궈서 녹이면 된답니다. 위험해 보이지만 오히려 이게 칼이나 가위보단 훨씬 안전하답니다. 어린 친구들은 부모님 몰래 하면 똥빵댕이 맞습니다. 어른들 보고 요리 간단한 것도 못 만드냐고 극딜하면 만들어 줄 겁니다. 다 만들었으면 꼭 확인해 주세요. 이렇게 구멍이 작아 물이 잘 안 나오는 경우도 있답니다. 이런 건 살짝 더 지지면 해결됩니다. 살짝 부족하지만 저는 어차피 구멍을 하나 더 뚫을 거니까 이 정도는 괜찮습니다. 그리고 커피통 물통의 무서운 장점 중 하나가 탈부착이 엄청 편하다는 겁니다. 병아리 물통을 사용하신 분은 알겠지만 병아리 물통은 돌려야 돼서 불편한 게 있습니다. 아침에 태어난 병아리와 메아리입니다. 여기선 병아리가 고질라네요.
확실히 산골이라 비가 와도 풍경은 죽이네요. 온도는 조금 낮고 습도는 승질나네요. 병아리용 사료지만 가루로 만들어주면 더 잘 먹는답니다. 사료통은 그냥 병아리 전용 사료통을 사용하셔도 되고 이렇게 대나무 쪽에서 사용해도 됩니다. 물이 넘치지 않고 잘 나오고 있네요. 아침에 태어난 친구들이라 하루 정도는 아무것도 안 먹어도 괜찮긴 합니다. 조그만한 게 물을 터프하게 마시네요. 300ml 두 개면 병아리 물통으로 사용하셔도 충분하답니다.